성경 말씀 큐티와 사설로 신앙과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 김규배 브릿지. 월요일 김규배 브릿지의 시작을 위해서 일주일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더군요. 장자연 사건에 새로운 증언자가 나와서 새로운 방향으로 문제가 인식되기 시작하였고, 선거법 문제도 있었습니다. 선거법 제도와 선거 연령에 대한 이해관계가 있는 거지요. 또한 남북 화해 모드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을 가장 뜨겁게 달구는 소식은 빅뱅 승리의 버닝썬에서 일어난 각종 추악한 범죄와 정준영의 카톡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는 추악한 탐욕의 일들이었습니다. 이것이 개인적 이탈이라 보면 개인적 이탈이라 말할 수도 있고요. 자본주의의 허상, 참상으로 보아도 말이 되는 상황이지요. 돈이 모든 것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명예와 명성, 인기와 영향력이 모두 돈으로 환산되는 시대입니다. 사실 정치, 경제, 모든 것들이 이 돈의 영향을 받고 있지요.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난 많은 일들, 장자연 사건이나 선거법 제도이나 남북한의 문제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돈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명예, 명성, 인기와 영향력 다 돈으로 환산된 그 가치들은 쾌락과 욕망의 분출로 이어지고, 물론 모든 돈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착한 돈도 있죠. 선하게 사용되는 돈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돈들은 그렇게 모여들며 쾌락과 욕망의 분출로 사용됩니다. 돈이라는 것, 자본이라는 것, 모두가 말하지요. 아기 틈타기 가장 쉬운 것이라고. 어디든 데려다 줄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게 해주고 무엇이든 가지게 해주니 돈은 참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 좋은 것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지요. 이 탐욕이 미치는 삶의 영역을 돌아보면 정치, 경제, 사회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 탐욕의 문제로 인해 많은 영역이 타락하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돈의 문제에 종교들도 면죄부를 받은 것은 아니지요. 많은 사역자들도 돈의 문제에 무너지고 돈의 허상에 마음과 몸을 빼앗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슬픈 일이지요. 그러니 성경에서 돈은 일만악의 근원이라고 말하는 것이겠지요.
문제는 인식되지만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많은 책들을 보면 자본주의의 허상과 돈의 문제를 말하고 있지만 정작 해결점은 보이지 않는 시대입니다. 신음소리만 커져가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서 역시 우리가 의지해야 하고 지지해야 할 것은 성경밖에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성경이 이 일에 대한 해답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돈을 만지는 사람들의 가치관이 성경적 가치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거듭나야만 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인사와 싸, 기성세대와 신세대, 종교와 삶, 꿈과 현실을 이어주는 브릿지가 되고 싶습니다. 정통 기독교 방송의 꿈을 꾸고 있는 반포침례교회의 김규배 목사였고요. 오늘의 브릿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한 남자의 본문은 히브리서 9장 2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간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러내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반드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최고의 방법. 대속죄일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간절히 바라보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의 입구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들을 대신하여서 성소로 들어가 하나님 앞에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대제사장을 기다리는 것이지요. 그들을 대표한 대제사장이 성소로 들어가서 다시 나오면 그들의 죄는 사함을 받은 것이고 대제사장이 나오지 않으면 그들의 죄는 사함받은 것이 아니기에 다른 대제사장들을 들여보내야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입니다. 그들은 그림자일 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세워진 유일한 대제사장입니다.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이 세상의 모형처럼 두 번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하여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로 나와와 죄가 완전히 소멸되었음을 선포하십니다. 그가 우리 앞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선포할 때에 우리의 죄의 문제는 완전히 해결될 것이기에 우리는 그 옛날 대제사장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 가장 큰 눈물을 흘릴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 기간 동안에 하신 모든 말씀과 그를 믿는 우리들의 말과 경고가 사실이었다는 것을 입증되는 순간입니다. 애석하게도 그 순간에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아직 입증되지 않은 것을 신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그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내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오시지 않을 때에만 믿을 기회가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나타나십니다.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를 위하여 반드시 나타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보이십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믿음으로 소망하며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이 맞으시지요? 설마 주님이 늦게 오셨으면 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세상에서 조금 더 누릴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지요? 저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고 해도 주님보다 더 좋은 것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빨리 오시기를 목이 빠지라고 기다리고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믿음으로 성소를 향하여 눈을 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히 응답하심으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만 오늘 우리는 안타까운 자들을 잊지 맙시다. 제가 인정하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늦추고 싶어하는 한 이유가, 유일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그에게 마지막이니 주님의 오심을 생각하면 기쁘다가도 걱정이 생기며 조금 더 늦게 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생길 겁니다. 함께 낙원에 이르러야 하는데 그것이 가능하지 않으니 슬픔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혹시 여러분 가족에서도 그런 분이 있다면 더욱더 간절히 잊지 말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도 그날에 함께 소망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장 기쁜 날이 그들의 가장 절망이 되는 날이 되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의 가정을 위하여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의 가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심판과 구원의 절묘한 조화가 이루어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에게는 온전한 즐거움이 되기를 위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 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충분히 기다려주지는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소중한 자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성령의 충만하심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브릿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